자, 1인당 활 한 장, 화살 5개씩 지참하시고 다시 일렬로 다시 서도록 하겠습니다. 화살을 오른손으로 잡고 여기 촉 있죠, 촉? 화살이 보면은 이 쇳덩어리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촉을 우리 공대 옆에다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찔러 놓는 거예요. 자, 너무 깊게 찔러 넣으시지 마시고, 자, 저 보시고 여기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왼손으로 잡은 손을 쫙 펴시고, 왼손으로 잡은 손을 쫙 펴시고 손가락, 세 손가락만 써가지고 여기 10cm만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세모 모양 됐지? 여기 세모 모양. 여기 세모 모양 됐지? 그렇지. 어디가? 여기가 세모 모양 됐지?
10cm만 당겨. 너무 많이 당기지 말고 10cm.
10cm.
조금만 당겼다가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하면서 놓으세요.
가위바위보.
자, 다시 한번. 자, 집중하시고 세 손가락으로 밑에를 잡은 다음에 조금만 10cm만 당겨요.
너도 했지? 이거 좀 해봐.
너무 많이 당기지 말고, 너무 많이 당긴다 친구는. 활을 잡고 세 손가락 건 다음에 쭉 당겼다가 따라하지 마시고 당겼다가 이렇게 버텼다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있는 힘껏 당기면 돼요. 당겼다가 이렇게 살짝 내려놓는 거예요. 자, 당겼다가 이제 내려놓으시고.
예의 엄수, 인해 덕행.
왼팔을 쭉 뻗어. 자, 관약 왼쪽 관약 보고 가위 더 당겨. 가위바위보. 옳지.
오늘 어떻게 활 쏘는 거 재밌었어요? 네! 예, 대여비는 원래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본인 활, 본인 장비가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사부님한테 감사의 박수 한번 쳐드리고.
여기 근데 활도 1단부터 9단까지 있어요. 지금 7단을 보유하고 계신 전라남도 공도 대표 선수도 하셨어요. 소다니엘 선생님이었고.
자, 우리는 다음 코스로 이동한다.